안녕하세요, 실리 여러분. 오늘 십일월 일일은요, 우리 김재윤님의 생일입니다. 우리 다 함께 재윤님께 생일 축하 노래 불러드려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윤님, 생일 축하합니다. 어, 정말 재윤님, 정말 십일월 일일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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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영어도 멋지게 노래 불러드릴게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dear 재윤님. Happy birthday to you. 아, 정말 재윤님 진짜 십일월 일일 정말 생일 축하드리고요. 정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정말 생일 축하드립니다.